네, 안녕하세요. 양평 탑부동산 진서빠빠입니다. 얼마 전에 중부지방에 비가 엄청 많이 나와서 피해가 좀 많았는데 이제 수해 복구가 어느 정도 되고 이제 날씨도 많이 이제 선선해진 것 같습니다. 지금 한 10시경인데 지금 햇살도 굉장히 좋고 하늘도 엄청 파랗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도 좋고 영상을 찍으러 나왔습니다. 오늘 나온 현장은 강상면 여기 화양리인데 여기 물건, 이 영상은 제가 이 현장은 예전에도 한번 촬영을 했던 그런 물건입니다. 근데 내역에 좀 착오가 있어서 또 변화가 있어서 다시 찍으러 나왔습니다. 물건 자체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수목이 심어져 있는 이 토지입니다. 그래서 이 토지는 애초에 그러니까 현재 이제 한 필지로 되어 있고요. 207평인데 그때 당시 제가 이렇게 현장에 나왔을 때 요 지금 도로도 이 토지로 포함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주인분한테 이야기를 했더니 여기가 이 지금 현황 이렇게 보이는 이 도로가 실질적으로 저 안쪽에 주말 뭐 농막 같은 그런 건축물이 있는데요. 그 분한테 토지 사용 승낙서를 해줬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따라서 요거는 현실적으로 207평이지만 요 부분은 도로로 사용 승낙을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실질적으로 길로 그냥 사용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토지를 매입을 하시더라도 이 부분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가 그때 당시 매입을 하면서 토지 사용 승낙서를 해줬던 면적이 대략 한 140제곱미터, 그러니까 한 42평 정도가 됩니다. 42평. 따라서 요게 애초에 207평 평당 55만원에 의뢰된 건데 제가 주인분이랑 통화를 해서 결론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도로로 들어가는 이 부분을 제외하면 총 면적은 아주 정확하진 않지만 거의 정확합니다. 165평으로 산정을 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따라서 등기상 면적은 207평으로 계약이 진행되지만 그 계약서상 상세 내역은 남쪽 방향 전면부 현황상 토지로, 그러니까 도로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은 토지 사용 승낙서를 해준 상태고, 추후에 여기 매수인분도 요 면적은 토지 사용 승낙서를 별도로 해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계약 면적이 아니라 평당가가 그러니까 42평이 줄은 겁니다. 그래서 애초에 금액보다 금액이 많이 내려간 상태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65평 평당 55만 원을 계산하면 9,100만 원입니다. 애초에 1억 1천 얼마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1억 1,500인가 가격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이 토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남향이고요. 2차선 큰 길에서 도보로 5분입니다. 지금도 저기 차량이 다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접근성도 굉장히 우수하고 굉장히 그냥 편안한 입지에 그냥 토지입니다. 예, 지금 답이었지만 현황은 지금 농지로, 그러니까 저기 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별도의 도로 지분도 없고, 여기 지금 이 부분은 지적상 공유지 국가 도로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우수관도 묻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집들이 보이는데요. 이런 주택 같은 경우는 농업인으로 해서 주택을 건축을 하셨습니다. 여기는 제가 기존에도 말씀드렸지만 농림지역입니다. 농림지역인데 뭐 바둑판 모양 형태로 경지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농림지역입니다. 요 일대 일부 면적이 농림지역인데 요런 거는 추가적으로 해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쨌든 농림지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강하면 쪽으로 이렇게 2차선 큰 길에서 가깝고, 그리고 토지 면적도 200평 내, 그러니까 요거를 제하고 나면 거의 실사용 면적은 165평이 되겠는데 평당 55만원, 9,100만원입니다. 여기 농막 다 가능합니다. 전답 과수원 농지고요. 농림지역에도 농막 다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주말 농지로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아주 적합한, 오히려 더 좋은 조건으로 변경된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양평 관내에서 강하, 강상, 뭐 양평읍, 뭐 어느 지역이든 아주 용문과 뭐 지평, 단월, 용문을 넘어서서 양동 뭐 이런데, 청운 이런데 아닌 이상은 요 금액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용도구역상은 농림지역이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괜찮은 토지입니다. 단 농지법이 좀 개정된 부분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진흥구역 그 면적에 상관없이 취득이 가능했지만 기존 1000제곱미터 이상, 그러니까 303평 정도 이상 토지를 보유하거나 이 토지를 취득하는 것까지 1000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됩니다. 단독이 아니라 세대형 구성 다 합산입니다. 그래서 그런 요건은 저한테 여쭤보시면 이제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전화 주시면 되고요. 여기 기존 면적에서 요 부분을 제외하고 165평을 계산해서 평당 55만원, 매매가는 9,100만원입니다. 좋은 물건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주변을 보면 지금 정남향, 지금 10시경인데 햇살이 지금 남쪽으로, 정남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2차선 큰 길 접근성 굉장히 좋고요. 주변에는 편안한 입지에 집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바로 앞쪽에 직선거리로 20m, 한 15m만 가면 또 물이 있습니다. 시원한 물이 흐르는, 천이 흐르는 그런 곳입니다. 제가 나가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207평 중에 42평을 제외하고 165평을 계산해서 평당 55만원, 농림지역입니다. 농림지역, 경지정리되지 않은 농림지역이고, 농막, 주말 농막 다 가능하고, 농업인 요건이 갖춰지면 농업인 요건에 한해서 건축도 가능합니다. 여기 지적상 국가도로고, 지금 보시면 우수관도 묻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길을 따라서 쭉 내려가다 보면, 이번에 비가 많이 와서 여기가 조금 나무라든지 이런 게 좀 쓸려 내려간 것 같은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물이 흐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입지적으로 주말에 오셔서 주말용 토지, 주말용 농막 이런 형태로 이용하시기 굉장히 좋은 그런 물건입니다. 여기서도 큰 길이 보입니다. 여기서도 큰 길이 보이는데 싹 숨어져 있는 아주 조용하고 편안한 강상면 165평 주말용 토지입니다. 그래서 소일거리 형태로 주말에 와서 농사 짓다가 쉬었다가 가실 분들 댁으로 가시고, 뭐 일주일에 한 이틀 정도, 3일 정도 이렇게 소일거리 하시다가 일상으로 복귀해서 또 생활을 하실 분들, 일단은 금액적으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좀 더 좋은 상황상 더 좋아질 땅입니다. 여러 가지로. 자, 그 정도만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서빠빠였습니다. 궁금한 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친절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서빠빠였습니다.